자, 오늘도 신나게 시작하는 운동. 첫 번째는 undergrip으로 잡고 lat pulldown 진행해 줬습니다. 저 밴드를 끼운 이유는 저기 전거근이랑 뒤쪽 제가 조금 약해가지고 흔들리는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찾고요. 오늘의 등 운동 컨셉은 이완입니다. 요즘 이완에 집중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갑작스레 뜬금들에 들어가지고 등 운동에 이완을 조금 과도하게 많이 추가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맨날 같이 하는 친구 있잖아요. 그 자식이 늦어가지고 오늘은 저 혼자 하려다가 마지막 세트쯤에 lat pulldown 마지막 세트쯤에 이 친구가 와가지고 그냥 합류해서 같이 했습니다. 원래 버리려다가 싸가지 없는 새끼가 원래 버리려다가 그냥 같이 해줬어요. 제 친구가 그냥 폭행미가 넘쳐. 아주 넘쳐. 진짜 얼굴은 못생겼는데 폭행미는 너무 예뻐. 진짜 미치겠어. 어쨌든 이거 할 때 전거근 앞으로 계속 빼주고, 전거근이라 팔꿈치를 앞으로 빼줘서 전거근 활성화 시켜주고, 그 다음에 등 운동 살벌하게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68kg. 이게 처음에 lat pulldown 하는 게 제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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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라서 어떨까 했는데 이게 undergrip으로 해서 그런지 약간 high row랑 비슷한 궤도잖아요. 그래가지고 high row는 최근에 조금 많이 했어가지고 아주 잘 먹는, 맛있게 먹는 그게 되었습니다. 저 멀리서 제 친구 지금 오는 거 보이죠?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제 눈치 보면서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그래서 이번 끝나고 바로 T-bar row를 같이 진행을 해주었습니다. 60kg로 진행해줬고요. 이것도 이완에 집중해서 해줬습니다. 짜스. 발음이 너무 안 좋다, 그죠? 쭉쭉 진행해 주었고요. 원래 이완에 신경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원래보다 무게가 굉장히 많이 줄기는 했어요. 그래도 자극은 더 많이 와가지고 사실 등이 아직까지도 아파요. 지금 이 녹음을 하는 게 한 이틀 됐나? 3일 됐나? 3일. 토, 일, 아니, 이틀 됐네? 이틀 됐는데 아직도 등이 빠근빠근해요. 원래는 이렇진 않았거든요. 제가 등을 잘 못했어가지고 제 약점이 등인데 등을 진짜 못했었다가 이제서야 조금 깨달은 느낌. 그래가지고 이제는 이완에 많이 집중을 해서 무게도 많이 내려놓고 이완에 집중을 해서 진행을 많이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웬만한 거는 무게는 그래도 계속 쳐야겠죠. 웬만한 무게는. 이때도 자세 최대한 안 흐트러지게 하고, 그 다음에 쭉 해주고 <laughs> 진행해줬습니다. 말을 너무 못한다. 그리고 수축을, 그러니까 이완을 집중한다고 해서 수축을 대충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이완을 하되 수축도 깔끔하게 해주고 이완을 더 그냥 천천히 느리게 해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었습니다. 수축은 빠르게 진행을 해주었고요. 이게 신장성 수축을 할 때 더 잘 먹더라고요. 이게. 아, 그리고 요즘 너무 덥지 않아요? 와, 진짜 미쳐버리겠어. 이제 에어컨을 안 틀면 미쳐버리겠는 거야, 진짜로. 저는 아직 에어컨을 안 틀었거든요. 그래서 시티드 로우 진행해줬어요. 이번 two arm으로 진행을 해줬고요. 어쨌든 하니까 와, 미쳐버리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는 저거 뭐야, 아이스팩 저거 껴안고 잤어요. 그래도 더워서 3번 깼어요, 3번. 자, 보이시는 것처럼 수축도 제대로 다 해주고 이완도 제대로 쭉 끝까지 밀어주는 느낌으로 보이죠? 제가 상체가 긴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등이 조금 많이 약한데 그걸 최대한 보완해줘야 되겠죠? 오, 편집이 기깔나게 됐구만. 아니, 저는 이게 편집하다가 애가 안 보이는 거야. 분명히 나는 이 운동을 할 때 얘가 분명히 저를 보조를 같이 해줬었던 기억이 있는데 얘가 왜 화면에 안 보이지 하니까 이 친구가 나한테 가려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다는 behind the story, never ending story, yeah, 이승철 and IU recovery, just recovery는 아니고 cover, recovery는 회복, oh my gosh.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최대한 이완 수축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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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항상 제가 했던 것처럼 무게를 줄이고 개수를 조금이라도 더 가져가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느낌수로 진행을 해주었습니다. 이게 좀 가벼워지니까 그래도 이완을 더 해주죠. 보면은 최대 이완까지 해줍니다. 완전 최대 이완. 그 최대 이완도 자극이 풀려버리는 최대 이완이 아니라 자극을 잡은 상태에서 최대 이완이 최대 이완인 거예요. 자극이 풀려버리면 그건 이완이 아니라 그냥 근육을 놓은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최대 이완을 하더라도 쭉쭉 쭉쭉 밀면서 앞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 길이가 10분이 조금 더 넘었죠. 거의 15분 가량 됐죠. 이게 조금 제가 이완을 최대한 길게 많이 갖고 가려고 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완전 느리게 느리게 가니까요. 그죠? 보이죠? 그게 눈으로 맞죠?
자, 그리고 leg pull 진행해 줬는데, 자, 이 영상이 이거 이상하죠. lag 걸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lag 걸린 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타임랩스로 찍었어가지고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는 싶어서 180으로 한 거를 보여줬고요. 저는 leg pull 할 때 leg pull만 하는 게 아니라 shrug까지 같이 진행을 해 주옵니다. Shrug를 같이 해줘서 승모근까지 같이 보완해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줬고요. 이때 날개뼈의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touch and go로 진행을 해 주었고요. Shrug까지 하니까 와, 힘이 많이 딸리고 이게 전완이 완전히 그냥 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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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리반이었어요. 그냥 완전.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해줬고요. Shrug까지. 이 shrug를 안 하면 개수를 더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shrug를 하니까 까다 보니까 와, 말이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도 중량감 있게 마무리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운동한 세 번째죠. 세 번째다 보니까, 아, 네 번째죠. 네 번째다 보니까 이미 힘이 많이 빠질 대로 빠져 있어가지고 개수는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중간에 한번 쉬어주고 해주고 쉬어주고 해주고 해줘가지고 약간이라도 개수를 더 채워주는 느낌. 이거를 많이 하면은 운동 시간도 길어지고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한 세트에 한 번 정도? 한 세트가 아니라 한 묶음 세트에 한 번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니고 high row도 한 세트, 세 세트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최대 수축하고 최대 이완. 보조자는 마지막 수축 구간에서만 살짝 툭 더 눌러줘서 최대 수축 가져가고 이완은 나 혼자서, 자신 혼자서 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쭉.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저는 오늘은 약간 저기 뭐야, 중부 승모, 아니 하부 승모랑, 아, 하부 승모 쪽을 굉장히 많이 타겟팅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muscle, 저 생각을 muscle thinking 뭐라 그러더라 저거를? Mind muscle인가? Mind muscle connection, mind muscle connection 해가지고 거기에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보면 이완을 완전 최대한 끝까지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죠. 이 팔꿈치를 위로 뺀다는 느낌보다는 앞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조금 더 멀리 가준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80kg로 이번에는 10개 진행을 해줬고요. 와, 근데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게 일단은 이완을 하다 보면은, 이완을 길게 하다 보면은 이 시간이 길어지니까 잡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잡고 있는 시간. 이 잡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전완이 많이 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와, 이게 전완이 이게 오바다. 어떻게 전완이 이렇게 많이 털리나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전완도 키워야 되겠다. 그렇지만 전완 운동 잘 안 하죠. 그쵸? 전완은 그냥 알아서 되겠죠. 제가 이두도 따로 빼서 하는데, 그죠? 알아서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운동을 열심히 같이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아, 나 근데 이거 운동 하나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린다, 그죠? 한 세트 세트 하는데. 여기 지루하신 분들은 skip skip skip, 야 이놈의 skip, 약간 이런 느낌으로 skip 해주면 되겠고요. 제가 이거를 빨리 돌립하면은 여러분들의 제가 하는 운동 템포를 알고 싶어 할 수도 있는데 이 템포를 모르실까봐 아니지, 잘 이게 매치가 안 될까봐 그래서 이거는 다 웬만하면은 그냥 해주고요. 그리고 쇼츠 영상은 그래도 조금 더 스피드하게 진행하니까는 그냥 루틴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기 쇼츠, 그리고 나의 더빙 and 운동하는 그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풀 영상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쉽조잉, 쉽조잉, 쉽조잉. 제 친구 저기 걸터 앉아 그러네, 운동할 때. 어쨌든 아까 말했던 거 너무 덥죠, 여러분들. 진짜 미치겠어. 이게 아직 6월 30일이야. 와, 지금보다 더 더운 날이 두 달이 더 남았다는 거고, 이만큼 더운 날이 한 두 달은 더 남았다는 거고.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이번에도 11월까지 덥겠죠. 진짜 저 같은 땀 많은 사람들, 더위 많이 타는 사람들은 진짜 죽어갑니다. 죽어가. 그냥 아싸리는 삭발해버려가지고 그냥 물을 그냥 세수하면서 벅벅 그냥 머리까지 싹싹 해버려야지 시원할라나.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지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게 사람들이 이게 분리수거라도 잘해야 되는데 분리수거도 안 하고, 그쵸? 자, 이렇게 긴 high row가 끝나고, 자, 이제 cable arm pulldown. 이거는 빨리빨리 끝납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36kg로 12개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이거 할 때 주의점은 하체도 잡아주면서 해야 된다. 하체를 안 잡아주고 진행을 하게 되면은 너무 딸려가가지고 이완이 쉽지 않다. 그래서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냐면은 또 뭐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한데, 야 너무 뻑뻑한 거 아이가? 막 이랬습니다. 이게 확실히 기름칠 좀 덜 된 케이블이라서 조금 빡빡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빡빡한 건지 이게 그냥 무게가 무거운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조금 빡빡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냥 대화를 했다는 점을 제가 한 15초가량 talking about 했습니다.
여기서도 보이시는 것처럼 최대 이완을 하는 느낌으로 계속 계속 갖고 가줬고요. 무게를 계속 내 등에 꽂아준다, 그런 느낌으로 진행해줬습니다. 그리고 36kg로 10개 한 번 더 진행을 해 주었고요. 쭉 수축할 때 상체 살짝 들어줘가지고 더 수축하기. 무슨 말인지 알죠? 골반이랑 붙어있으니까 최대한 수축, 최대 수축으로 팍팍팍. 그래서 최대 수축하고 이완도 최대한 갖고 와주면서 등의 자극을 계속 항시 유지해 주는 것이 등 운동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모든 운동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운동을 다 이렇게 하는 게 샘슐렉이죠. 샘슐렉. 샘슐렉은 진짜 운동을 되게 잘하더라고요. 저도 형님이시긴 할 텐데 샘슐렉님은 와, 진짜 그분 운동을 봐야 돼. 내가 봤을 땐. 내 운동 보지 말고 샘슐렉 운동 보세요, 여러분들. 알겠죠? 그래도 가끔은 봐주시고 안 봐주시면 서운하니까. 그럼 이것도 올려봤자 조회수 잘 아예 안 나오고 조회수 없음인데 뭘. 여러분들 올려도 안 봐주잖아. 그래서 나 서운해 이런 거에 대해서. 어차피 여기까지 볼 사람도 없는데 그냥 말하는 거예요. 그냥 말 계속 짓거리고 짓거리고 치코리타 치코리타 이런 것 때문에 안 보는 거야 내가 봤을 때. 확실히 이게 요즘 사람들은 이게 유머 감각이 없어요. 하하. 자, 여기 마지막 계속 딱 끝내주고 끝. 부루부루뿌 부루부루부부 부부 부부 부.